코하! 안녕하세요. 트레이닝 코치 신현수입니다. 우리가 성장하기 위해서 운동을 한다면 조금 더 도전적으로 운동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렇게 도전적으로 운동하는 분들은 크고 작은 부상이라는 걸 겪게 됩니다. 물론 큰 부상은 겪으면 안 되겠지만 작은 부상은 정말 쉽게 겪게 되는데요. 사실 제가 얼마 전에 친형이랑 랜드마인 운동을 하다가 던지고 받는 랜드마인 운동을 하게 됐었어요. 형이 던지고 제가 받는데 제가 잘못 받으면서 밑으로 떨어뜨리게 됐는데 마침 그때 밑에 sling rack이라는 게 있어서 같이 손이랑 함께 찍게 돼서 이렇게 이제 큰 부상을 좀 겪게 됐습니다. 정말 아팠지만 이제 운동 어떻게 하지? 우리 컨텐츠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이 좀 바로 들었는데 멘탈이 살짝 나갈 뻔했지만 바로 멘탈을 잡고 케틀벨도 잡고 덤벨도 잡고 운동을 하게 됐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 부상을 겪으면서 멘탈을 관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로 이 부상을 통해서 배워야 됩니다. 내가 이 부상을 어떻게 겪게 됐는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운동을 잘못했을 수도 있고요. 또 저 같은 경우는 운동보다 주변 환경 정리가 부족했기 때문에 부상으로 이어질 수가 있었습니다. 운동을 할 때는 조금 더 정리정돈을 잘하면서 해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운이 나쁜 사고라기보다는 여기서 무언가 또 같은 상황이 되었을 때 사고가 일어나지 않게 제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이 부상을 통해서 내가 운이 나빠서 정말 큰 어떤 불행이라고만 생각을 하지 않고 좀 더 멘탈을 잡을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두 번째로 부상을 당하지 않은 부위를 조금 더 강화하라는 뜻으로 해석을 해서 운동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손을 다쳤지만 이 왼손은 쓸 수가 있고 다리는 조금 더 쓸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왼손을 활용한 운동들 그리고 다리를 활용한 운동들을 조금 더 많이 해서 이 왼쪽과 하체를 조금 더 강화하라는 뜻으로 제가 이 부상을 해석을 하고 왼쪽과 하체를 조금 더 강화를 시켜보려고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부상을 당했을 때 멘탈을 조금 더 잡기 위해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기 위해서 평소에 하지 못했던 운동들을 해보면 좋습니다. 이제 웨이트 트레이닝을 주로 했다면 웨이트 트레이닝이 아니라 유산소 운동의 비중을 늘려보거나 아예 다른 종목의 운동을 해보셔도 좋습니다. 왜냐면 이 스트레스가 되게 많은 상태에서 운동을 어떻게든 하려고 하거나 그냥 그 상태로 쉬게 된다면은 스트레스에 대한 해소가 어렵거든요. 그러면 스트레스를 낮추는 방법으로 우리가 뇌과학적으로 새로운 활동들, 안 해봤던 경험들을 하게 되면은 이 도파민이 빡 나오면서 조금 더 행복 호르몬이 나오게 되면서 기분이 좋아질 수가 있죠. 그리고 스트레스 호르몬도 효과적으로 낮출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의 멘탈 관리법을 소개를 한번 해드렸는데요. 실제로 제가 하고 있는 것들이고 지금 이제 하체 운동도 하고 그리고 왼쪽에 대한 안정성 운동도 많이 잡으면서 또 정리정돈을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출퇴근을 하면서 제가 달리기로 출퇴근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뭔가 좀 더 다른 방면으로 성장하는 느낌도 들고 제 자신이 좀 기특하더라고요. 자, 우리 구독자분들도 그리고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도 부상을 겪으시면 안 되겠지만 혹시라도 부상을 겪으신다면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멘탈을 잘 다스리면 조금 더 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코바!